화분이 작아서 얘를 한번 옮겨 볼게요. 한번 빼 볼게요. 어이구, 안되네. 아이고, 한번 두들겨 가지고 한번 빼 볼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, 아이고, 아, 됐다. 빠졌다. 아이고, 완전히 막, 어, 완전히, 완전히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도 쟤는 그냥 제가 저번에 이걸 한번 뜯어 갖고, 뜯어 갖고 했더니 잘 안 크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할 겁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하고, 이 정도, 이 정도 하고, 여기다가, 예, 요렇게다가 요렇게 이 정도 옮기, 옮겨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고, 여기다가